안녕하세요. 딜러의열정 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가성비 일 등 중형 세단 에스엠 파이브 신형 중고차를 소개하겠습니다. 가성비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차량으로 저렴한 가격대로 구매가 가능한 중형 세단 차량입니다. 에스엠 파이브 신형 차량은 저렴한 가격 대비 부족함 없는 옵션으로 편리한 사용이 가능하며 중형 세단의 여유로운 실내 공간으로 편리한 사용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소개해드리는 에스엠 파이브 신형 차량은 파노라마 선루프, 버튼 시동, 전동 시트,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등등 부족함 없는 옵션으로 편리한 사용이 가능하며 차량의 주행거리는 연식 대비 짧게 달린 약 십이만 육천칠백 킬로미터 달렸습니다. 사고 이력은 성능기록부를 확인해 보시면 운행 성능과는 무관한 단순 외판 교환이 한 군데 있는 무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이니 걱정 없이 타고 다닐 수 있습니다. 성능기록부 원본이 필요하신 고객분들께서는 저희 딜러열정을 문의 주시면 전송해드리고 있으니 부담없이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에스엠 파이브 신형 차량의 외관, 실내, 하부, 시운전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뉴 에스엠 파이브 신형 차량의 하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측과 보조석 측 전체적으로 하부 상태를 확인해 보시면 차체의 녹슴 또는 부식이 심하게 발생된 곳은 없습니다. 운전석 측 조인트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고무가 손상되거나 구리스 노출 또는 오염이 된 현상은 없습니다. 보조석 측 조인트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고무가 손상되거나 구리스 노출 또는 오염이 된 현상은 없습니다. 엔진 오일팬, 누유가 되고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미션 쪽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오염이 되거나 상부층에서 흐른 누유 흔적 또한 없습니다. 뉴 에스엠 파이브 신형 차량의 시운전을 해보기 위해서 나와보았습니다. 넓은 실내 공간과 가격 대비 좋은 가성비를 자랑하는 차량인데요. 그럼 시운전을 통해 가속과 브레이크 제동, 하부 소음까지 함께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속했을 때 미션 충격이 없고 엔진 소음도 없이 깔끔하게 나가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브레이크 제동 시에도 정상 작동하며 소음 없고 핸들이 떨리는 증상 역시 없습니다. 유턴했을 때 핸들링 부드럽고 걸리는 건 전혀 없이 잘 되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뉴 에스엠 파이브 신형 차량의 시운전을 해보았습니다. 우수한 엔진과 미션 상태를 여러분들께서도 꼭 직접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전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본넷, 앞범퍼, 전체적으로 양호하고 깨끗합니다. 보조석 휀더, 앞도어, 뒷도어, 쿼터 패널 전체적으로 양호하고 깨끗합니다. 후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트렁크, 뒷범퍼, 전체적으로 양호하고 깨끗합니다. 운전석 쪽 쿼터 패널 부분을 자세히 보시면 눈에 띄지 않는 작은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뒷도어, 앞도어, 앞 휀더, 전면부 tread는 양쪽 모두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으며 운전석 전면부 휠 상태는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보조석 전면부 휠 상태는 큰 스크래치 없이 양호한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후면부 tread는 양쪽 모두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으며 보조석 후면부 휠 상태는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운전석 후면부 휠 상태는 큰 스크래치 없이 양호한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뉴 에스엠 파이브 신형 차량의 라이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전면부 백환상 없으며 파손이 되거나 흠집이 난 부분은 없습니다. 보조석 전면부 백환상 없으며 파손이 되거나 흠집이 난 부분은 없습니다.
보조석 테일 램프, 파손이 되거나 흠집이 난 부분은 없습니다. 운전석 테일 램프, 파손이 되거나 흠집이 난 부분은 없습니다. 뉴 에스엠 파이브 신형 차량의 실내 옵션 및 작동 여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로수 약 십이만 육천칠백 킬로미터 정도 운행이 되었습니다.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파노라마 선루프, 전동 시트, 열선 시트, 후방 감지기, 풀 오토 에어컨, 핸들 리모컨, 오토라이트, 운전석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의 세로흔적은 있으며 연식 대비 양호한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보조석 시트, 찢어지거나 해진 곳 없이 양호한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뒷좌석 이 열 시트, 전체적으로 연식 대비 양호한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십일 년 유월식 에스엠 파이브 신형 에스이 플러스 은색 가솔린 차량의 차량 상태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차량에 대한 궁금한 점이나 문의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언제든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직접 차량 배달 및 탁송 추가를 진행해드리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탁송 추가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알찬 정보와 인기 있는 중고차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